주방에는 매일 사용하고 오래 사용되는 물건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사람의 몸에 치명적인 암 유발부터 각종질환과 알레르기까지 일으키는 주방에서 사용하면 절대 안 되는 제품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캠핑 때 사용하는 이건 뭘까요? 일회용 알루미늄 용기죠. 집에서는 잘 쓰지 않는 것을 왜 소개시켜 주냐고요? 사실 집에서 사용하는 제품들 중에도 알게 모르게 알루미늄 제품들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양은 냄비가 있는데요. 양은 냄비는 산화피막 코팅이 되어 있어 새로 산 제품의 경우 알루미늄 유출이 되지 않지만 오래 사용하면서 산화피막 코팅이 손상되면 알루미늄에 유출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알루미늄이 먹자마자 치명적으로 안 좋은 물질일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알루미늄은 우리 몸에 들어오면 99%는 소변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적은 양이라면 건강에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우리가 매일 먹는 식기에서 조금씩 알루미늄을 섭취하게 된다면 1%라는 적은 양이라도 쌓이고 쌓이면 신장질환, 신경독성부터 심하면 유방암, 치매를 유발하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쓰는 양은 냄비는 앞서 설명했듯 새 제품의 경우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할 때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랜 시간 사용해서 코팅이 벗겨지고 철수세미로 닦아서 기스가 난 경우에는 알루미늄이 음식을 통해 몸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무조건 버려야 될까요? 버리는 것이 가장 좋지만 새로 산 제품을 당장 버리기 아깝다면 코팅을 좀 더 강하게 만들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새로 산 양은 냄비에 물을 가득 채워 5분에서 10분간 끓이면 코팅이 더 단단하게 유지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단단하게 코팅을 유지한 양은 냄비를 사용하다가 점차 알루미늄이 없는 제품으로 바꿔나가는 게 좋겠죠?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제품은 프라이팬입니다. 아니, 프라이팬을 다 버리면 요리는 뭐로 해먹나요? 버리기 전에 먼저 이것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프라이팬은 알루미늄 합금에 음식이 붙지 않도록 코팅을 해서 만들어지는데요. 이러한 코팅은 과불화 화합물로 만들어지는데 안정성이 뛰어나고 음식물에 붙지도 않아서 요리할 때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수저나 뒤집개를 써서 요리를 하고 설거지를 할 때마다 이 코팅은 조금씩 벗겨집니다. 그렇게 벗겨진 코팅은 요리하는 과정에서 우리 몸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러한 과불화 화합물은 국제암연구소에서 발암물질로 지정될 정도로 우리 몸에 치명적입니다. 알루미늄과 다르게 섭취를 하면 암을 먹는 거나 다름이 없는 것이죠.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의 연구 결과 과불화 화합물은 무려 4년간 체내에 머무르면서 신장독성, 생식기능, 호르몬에 영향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버려야 될 프라이팬에 대해 알려드리기 전에 꼭 부탁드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채널을 만들고 3달 동안 구독자 50명을 겨우 모았습니다.
내가 뭐든지 할게. 이렇게 싹싹 빌게.
왜 이러는 걸까요?
저도 궁금해요. 왜 그랬는지.
이걸 어떻게 보고만 있어!
구독은 아니더라도
좋아요만이라도 눌러주세요.
자, 그럼 어떤 프라이팬을 버려야 할지 알려드리자면 코팅이 벗겨진 것은 이유 불문하고 무조건 버려야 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치명적인 발암물질을 음식과 함께 섭취하는 게 되는 거니까요. 그렇다면 버리고 어떤 프라이팬을 사용하는 게 좋을까요? 먼저 코팅된 프라이팬은 어떤 제품을 써라도 인체에 크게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기존에 쓰던 제품을 새로 구매해도 됩니다. 하지만 가열을 할 때 아무것도 없는 프라이팬을 오랜 시간 예열하는 것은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예열을 할 때 프라이팬은 고온에 쉽게 도달하고 코팅이 독성 기체로 바뀌어 요리 중에 독성 연기를 흡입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건강에는 스테인리스 제품이 가장 좋습니다.
스테인리스는 코팅이 되어 있지 않고 고온에서도 사용 가능하며 내구성도 매우 뛰어납니다. 그러나 코팅이 되어 있지 않아 음식이 쉽게 눌러붙는 큰 단점이 있는 반면 다른 코팅 제품들과 다르게 발암물질이 없어 매우 안전합니다. 어떤 제품을 사용할지는 여러분이 직접 선택해서 사용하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주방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제품입니다. 요리를 하던 배달을 시켜 먹던 무조건 사용해야 하는 이것. 사실 우리 몸에 제일 해롭습니다. 바로 밥을 다 먹고 나면 꼭 해야 하는 설거지 필수품 수세미인데요. 수세미는 우리 집 안에서 세균이 가장 많이 서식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한 번만 사용해도 식기용 수세미의 1cm에는 약 500억 개의 세균이 서식할 정도로 더러운데요. 수세미에 세균이 가득한 이유는 바로 설거지를 하고 그대로 방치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수세미를 매일 새로 교체한다면 돈이 많이 들어갈 텐데요. 수세미를 바꾸지 않고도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방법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세균이 해로울 정도로 많이 생기게 되는 정도가 일주일 정도 사용된 수세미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집에서 수세미를 몇 개나 사용하고 계신가요? 저도 설거지를 위해 수세미를 한 개 사용하고 있는데요. 딱 한 개만 더 늘리면 됩니다. 하나는 일주일간 설거지를 하는 용도고요. 다른 하나는 사용한 수세미를 살균하고 사용할 수세미인 것이죠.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살균하고 교체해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수세미를 잘 살균한다고 하더라도 3개월에 한 번씩은 교체해주는 게 좋다고 하니까 잊지 마세요. 그렇다면 수세미 살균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려야겠죠? 유튜브에 검색만 해도 다양한 수세미 살균 방법이 있는데요. 여기에 특별한 실험을 통해 수세미 100% 살균 방법을 경기도 보건환경연구원에서 공개했습니다. 첫 번째는 세제와 물입니다. 물 1리터에 주방세제 2ml를 넣고 세척하면 세균이 99.6% 제거됩니다. 가장 쉽게 사용할 수 있고 어떤 수세미든 가능하지만 세균 제거 비율이 가장 낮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베이킹소다와 식초, 물을 각각 1대1대1 비율로 섞어 5분간 담가두어 수세미를 소독하는 방법입니다. 세균을 약 99.8% 제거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물 1리터에 락스 5ml를 섞어 세척하는 방법인데요. 세균을 99.9% 제거하지만 락스는 피부에 닿으면 건강에 좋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고무장갑을 껴야 하고 설거지를 할 때 락스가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추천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두 가지 방법은 세균을 100% 제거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먼저 전자레인지를 이용한 방법인데요. 전자레인지 용기에 수세미가 잠길 정도로 물을 담고 전자레인지에 2분간 돌려주시면 됩니다. 엄청 쉽죠? 다음으로 끓는 물에 10분간 살균하는 방법으로 냄비에 물을 받아서 10분간 끓여서 살균해주면 됩니다. 보건환경연구원은 이렇게 총 5가지 방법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마지막 두 가지 방법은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 몇 가지가 있으니 이 부분은 꼭 확인하세요. 전자레인지에 살균하는 경우 철수세미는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끓는 물에 살균을 하는 경우 가열되면 환경호르몬이 나오는 플라스틱 수세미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나머지 방법도 100%는 아니지만 대부분의 세균이 죽기 때문에 일주일 사용한 수세미는 반드시 알려드린 방법으로 세척 후 잘 말려서 사용하는 것으로 우리 몸에 미치는 악영향을 사전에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콕입니다. 주방에서 사용되는 제품들은 오래 쓸수록 절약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을 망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알루미늄 제품과 프라이팬은 1년마다 혹은 기스가 나거나 코팅이 멋들였을 때는 교체해야 합니다. 수세미는 최소 1개월에서 3개월 사용하면 살균을 했더라도 새 것으로 교체해서 암으로부터 건강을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